거리에 갇히다. 황규관. 거리에 갇혔다. 물길과 산모릉이 돌아가는 오솔길과 뱃고동이 수평선을 향하던 뱃길과 새끼뱀이 처음 나섰던 산길과 황조롱이가 맴돌던 하늘길이 사통팔달 시원하게 뻗은 이 거리에 갇혔다. 아주 멀리 돌아온 내 길이 무릎으로 걸었던 울퉁불퉁한 어머니의 길이, 혼란스레 파닥이는 아이들의 길이, 자동차가 줄지어 선 이 거리에, 어둠을 착취하는 불빛 가득한 이 거리에 사랑이 갇혔다. 너구리가 달리던 들판이 갇혔다. 어린 꿩이 눈에 담긴 먼 산이 갇혔다. 모래무지가 내쫓기고 냇물이 갇혔다. 수양버들이 베어지고 강물이 갇혔다. 대지가, 생명이 갇혔다.